와, 삼 층 가야 돼요, 삼 층.
출국장입니다.
어, 벌써 도착했네. 저 이 터미널은 처음 오거든요. 너무 새롭고 낯설고 좋네요. 음.
쉬지도 않았어 지금. 걷기만 했어, 쉬지 않고. 오빠 이거 빨간색으로 전화만 오빠랑 내가.
여러분, 지금 장윤정, 장윤정 아들이랑 딸내미. <laughs> 한번 무게를 재보도록 할게요. 으악! 이십 킬로그램. 여행 메이트 접산. 네. 붙여주신대요.
완료하시고 확인하시고.
네. 끝. 만두. 어, 오, 스마트폰 쩌네. 여기는 좀 후져 보이네.
뭔가 킹 받는 걸 가져가네.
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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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
너 뭐 있어?
나 육개장. 이거 진동벨 나오는 거 되게 귀여움. 나와라 진동벨아. 나왔어.
감사합니다.
귀여워. 근데 육개장은 다 맛있지 않아? 맛이 없는 육개장집은 못 봤어.
육개장 너무 좋아.
일단 첫 번째 기내식이 비빔밥이랑 소고기, 소고기 감자인가?
맛있겠다.
그리고 두 번째가 야채 두 개랑 계란 요리.
간식은?
간식은 무슨 오란다 같은 거 줘. 응? 라면도 먹자.
먹을 수 있어?
응. 헤라감. 이게 네, 블랙 많아요. 예쁘다.
근데 얼굴 작은 분들이
근데 졸라 귀엽잖아.
나를 데려가.
안 돼. <laughs> 안 돼!
석양.
저리가.
넵.
저희는 이번에 여기 어디야? 북스토어? 뭐 여기 와가지고 책 보고 있습니다. 언니, 내가 살려고 한 책 없대. 음. 근데 이거 우리 책 사서 책 읽으면은 너무 멋질 것 같긴 해.
그거 진짜 진짜 재미있어.
그래, 언니 뭘, 뭐 할 거야?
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게
나는 일단 이거 그러면 찜뽕.
그거로 가십니까?
그래. 짠, 저희는 비행기에서 읽을 책을 구매했습니다. 여기서 북스토어 맞네. 여기서 제일 비싼 거는 선글라스인가? 맛있나요?
너 펜 가져왔어?
어.
어, 우리 하자. 그거 꺼내서 쓰자.
그래, 그래.
종이 있어?
이거 한, 한 장 더 있어. 가능한.
나 다이어리 있긴 한데 너무 재밌겠다.
오목 두고 있는 거 아니야, 우리?
맞지? 원피스 이거네. 어, 이거 하나 가져가야지.
하나만 가져가세요, 하나만.
너는 너는 너는.
<laughs> 안 써, 안 써.
너 이거
가자, 스노피.
<laughs> 아, 목, 누가 목이 이렇게 얇냐. 한번 넣, 먹어보자. 좋아. <laughs> 쫓겨나. 베개랑 담요랑 물이랑 슬리퍼 주셨어요. 저희 이거 세 칸짜리인데 옆에 사람이 안 탈 것 같습니다. 예! 저희는 비행기에서 책도 읽을 거예요. 언니 이거 몇 페이지야?
그렇게 뭐가 중요해. <laughs> 그 와중에 알려줘. <laughs> 저는 백구십일이야.
어, 뭐야.
왜?
나 삼삼오야.
이거 진짜 금방 읽는다니까?
진짜? 자신 없어. 이런 거라도 찍어야지. 어, 나, 어, 맞아.
이거 청소할 때 쓰면 좋아.
오케이. 오, 슬리퍼.
내 영상이나 봐야겠다.
얼굴이 크시네요. 야, 왜 참.
Yeah. And um, yeah, but
막혀서.
쿨러 화장실 왔어요. 아, 너무 건조해. 이런 것도 있어. 에센스. 좋네.
우리 비행기는 이 분에는 킹스골드코스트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
빨리 빼지.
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For choosing Korean Air, a member of SkyTeam, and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.
너무 재밌다. 진짜 멋있다.